사줬어요.
다시.
네.
오, 오늘은 어머, <laughs> 얘들 또 데리고 왔네.
김밥. 김밥이. 응.
어디서 데리고 오셨어요?
우리 꽃밭에서 들여왔어요.
아유, 세상에.
이제는 꽃이
얘네들 선생님 오시면 이제 고개 숙이겠다.
지고 있어요.
숨겠다, 숨겠어.
지고 있어요. 응, 지고 있어요. 꽃이 불쌍해요.
저한테 주시는 뜻은 감사해요.
이제 추워서 꽃이 시들고 있어요.
음, 그래요.
이 사과는요, 파란 사과인데 아주 귀하답니다.
네, 네. 오, 파란사가 귀하나?
잠깐, 가을에 잠깐만 나는 사과인데 한 나무밖에 없어서 지금 구하기 어려워서 제가 네, 한 나무밖에 없는 과일이에요.
네. 어머, 한나무 있어? 전국적으로? 음, 어우, 새콤해.
너무 맛있죠?
음,
새콤달콤. 아주 귀한 사과, 파란 사과.
새콤달콤. 근데 이 핸드폰은 폰 촬영해보면 소리가 더 크게 들려. 리얼하게. 먹는 소리 안 들리는데 얘네들은
알았어?
감지해가지고 사각, 사각, 사각 한다? 응.
주님, 오늘은 우리 교수님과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림에 은총을 주시고 우리 교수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어머, 어머. 아멘. 어머, 저는 같은 종교 아니라도 너무너무 숙연해진다. 선생님 기도하시면.
네?
그래서 저에게 복이 오나 봐. 응? 맞죠?
드시고 작으면 4개 더 가져왔어.
응. 아, 진짜.
교수님 5개, 9개를 가져왔어.
응? 그래요. 너무 맛있는 김밥 감사해요. 응? 이건 또,
종류는 5가지를 넣었어요.
네.
시금치, 햄, 노란김치, 또 게맛살, 우엉 5가지를 넣었어요.
응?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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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렇군요.
참기름 넣고 식초.
네. 레시피가 그런, 네.
햅쌀이라서
예.
우리
어머, 맛있겠다. 그쵸? 음,
남편이 모르고 누룽지 밥을 눌려갖고 밥이 질어요.
음, 음. 선생님 괜찮아.
그래서 누룽지가 딱 나오고 밥이 좀 질었어요.
음,
물을 좀 작게 부으면 될 건데 많이 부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질어서 그래도 맛은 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5가지 넣었어요. 시금치까지 넣었어요.
음.
자세히 보면 5가지예요.
꼭 다
교수님이 멸치 좋아해서 멸치하고
고마워요. 키 크려고. 멸치 좋아하는 뜻은 키 크려고 그래.
멸치 넣었어. <laughs> 칼슘.
음. 아, 160이 안 된다.
키는 이제
160 되려고 노력했는데 안 돼. 조금 뭐더라? 반올림해서 얘기해도 되는데,
작지는 아니야.
음, 키 큰 사람이 부럽긴 했는데, 나이 드니까, 키 크니까 힘들어.
교수님 작지는 아니야. 응. 보기 싫어.
음. 우리 아버지 키가 크셨거든, 아버지가.
60이, 60이, 응.
키가 크셨는데 간호사분들이 힘들어 하더라.
아, 맞아. 너무 키 크면.
힘들어하고,
응. 불편해.
간병사분들도 힘들어하고 그래.
너무 크면 안 돼.
응?
너무 크면,
나는 많이 안 크네. 왜 그래? 나 안 커. 왜 안 크지?
그건 멸치를 많이 어릴 때 안 먹었어. 응, 응.
그러게 어릴 때 난 고기도 못 먹었어.
그러니까.
몸이 두드러기라서 막 이렇게 가려웠어.
응, 응,
고기 먹으면. 응? 술도 못 먹지, 고기도 못 먹지. 아유, 이제 근데 술 먹는 분위기는 좋아해.
응.
넌 먹는 거 쳐다보고 있잖아. 응? 근데 그것도 해독작용이 안 나온대. 아버지 못 드시니까 우리도 못 먹어. 무슨 일이야?
엄마 키가 작아요?
엄마 저만 해요. 선생님, 우리 엄마 저 딱 저하고 키 똑같아.
응, 응, 응.
보통 엄마보다 크잖아, 사람들은.
김밥 맛있어?
김밥이 정성이 정성정성해.
응.
응? 음식에서
우리 아저씨가 너무 김밥을 잘 사. 나는 못 사.
선생님 신랑님께서 보조를 맞춰서 이렇게
응, 자기 재료만 내가 만들어줬지.
밥도 해주셨잖아.
응, 밥도 자기가.
선생님, 신랑님 너무 보통 보통 넘는 신랑님이 잘해드리세요.
응.
알았죠? 만수무강. 두 분 다 백년해로 기원드립니다.
내가 한 시간 부엌에 있으면 자기가 와갖고 들어가려면 마무리 자기가.
음, 진짜?
응. 이 재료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음, 음,
햄도 이제 양념 넣어서 졸여야 되고, 어음도 약간 데쳐야 되고, 시금치도 데치고 이런 일이 있잖아.
음, 음. 이거 앞집에 갖다 주려고?
아니, 싫어. 아니, 내가,
봐봐봐. 앞집에 있으면 갖다 줘.
아니, 그게 아니고 내 이야기 들으면서 앞집이 줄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여기 많이 못 들어가잖아.
음, 음, 음,
5개밖에 안 들어가. 내가 내 먹으려고 가져왔지.
음.
앞집에는 밥 먹고 왔네, 본게. 커피 마시고 있네. 여자하고 밥 먹으러 가는지 없더라.
이거 바다에서 건져온 거 아니고
응,
어부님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바다에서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했다.
응, 응. <laughs>
기장에서 왔나 봐, 기장.
나는 교수님 김밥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내가 김밥을 자주 사잖아.
저는
응,
우리 선생님과 밥 먹는 재미로 살아.
응, 응.
선생님이 맛있게 하든 안 맛있게 하든 저를 위해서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행복한 거지.
응.
응?
응.
그림도 오늘 너무 좋아졌다.
아니, 꽃 그림 괜찮은데, 색깔.
좋아, 좋아.
괜찮잖아.
근데 씨앗이 생겼구나.
씨앗도 이쁘고.
저 숨어있는 꽃이 너무 좋지.
어.
응? 선생님 지우려 했는데 지우지 말란 거 맞지?
응.
안 지우고 뒤로 물려 앉혔다.
응.
자, 그게 앞에 있는 꽃도 있고 뒤에 있는 꽃도 있어야 지구는 어때요? 둥거나 납작하나?
이뻐요.
선생님? 지구는 둥글까요? 납작할까요? 둥글죠?
응.
부피감이 있어야 돼.
응? 맞아요.
그림도 어때? 부피감이 있는 거야.
응.
응? 자, 원근감, 부피감, 앞면만 있는 거 아니지?
응.
그쵸? 그래서
응.
약간 안 보이는 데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응. 봐봐. 이 뒤쪽에 있음으로 해서 넓이감이 있잖아. 부피감. 응? 응. 잘했다.
이뻐요.
자꾸 잘해지면 어떡할 거야? 응? 선생님, 자꾸 잘해지면
응.
한국판 모지스 할머니 된다?
응. 알았어.
한국판 모지스 할머니. 자, 모지스 할머니는 미국 작가예요.
응.
75세부터인가? 그림을 해서 그림 전공 안 했어요.
응. 응.
그림을 정식으로 공부한 게 아니라 그냥 어디 조금 배우셨겠지, 물론.
응. 응.
그렇게 해서 그분이 살고 있는 주변을 그렸어요.
응.
그분이 살면서 눈에 뜨인 풍경들을 기록하는 형식으로 그렸지.
응. 응.
그런데 미국에는 꼭 뭐 어디서 배웠냐, 학력을 얘기하거나 이런 거 안 해.
응.
그분이 열심히 하면 인정해주는 나라야.
응.
우리나라는 뭐 학연, 지연, 뭐 너 어디 나왔나, 어디 뭐 전공했나, 어쩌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은 나라라서 난 그 부분이 좋아.
응. 응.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붙들고 있는 게 중요하지 어느 학교 나오는 게 중요한 거 하나도 없어요. 선생님.
응.
선생님 전공 안 해도 열심히 하면은 모지스 할머니처럼 어떻게 된다?
응. 응.
빛날 수 있어.
응.
그럼 지금 연세가 모지스 할머니처럼 비슷하거나 좀 작거나 그러죠? 그런데 그분은 백수를 누리셨어, 그림으로.
응. 응.
알겠죠? 그림을 그리면서 안 돌아가셔. 왜냐? 나는 그림을 그려서 그림이 완성되는 걸 볼 것이야.
응. 응.
그림이 완성되는 작품을 많이 만들어서 전시를 할 것이야.
응.
응? 그러면 그 결과물을 결과물에 대한, 응? 뭐가 된다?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못 돌아가시는 거야.
음,
무슨 알겠죠? 응, 그래서 안 돌아가시고 어떻게 됐다? 백수를 누리셨어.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라고 미국에서 그 국민성이 좋아.
그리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다? 뜬 거야. 저기 뭐지? 유명한 사람.
음,
세계적으로 인터넷에 모지서 할머니 치면은 그분의 일대기가 나와. 응? 그림도 볼 수 있어.
유명한,
선생님 그림 참고해서 보세요. 인터넷 그 다음 검색이나 해가지고 다음이나 네이버 검색해서 모지스 할머니, 예.
음,
꼭 쳐보세요. 응? 그렇게 해서 그분이 그분 주변의 환경을 아름답게 기록 형식으로 그렸다.
어, yes.
응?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세요. 결국 전공했다 안 했다가 문제가 아니야. 전공 안 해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어느 학교 중요한 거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학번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하나도 중요 안 하죠?
응,
자, 선생님 미대를 안 나와도 지금 붙들고 있는 분이 승리자다.
응,
그죠? 붙들고 있지 않으면 어느 학력도 필요 없어요.
응,
그렇죠? 응?
응.
응.
Yes.
열심히 하면은
응,
그 고가 어느 학교 나온 거 아니죠?
응,
응? 정선, 김제 정선. 그분도 어느 학교 나온 거 아니에요. 김흥도 어느 대학을 나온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오히려 틀에 박힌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틀에 박히지 않으면 무궁무진한 그런 아이디어가 나와요.
응.
알았죠? 우리 선생님 화이팅! 우리 선생님 진짜 화이팅 하자.
화이팅!